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연입니다. 오늘 엔타임 오류 사 강은 제 아이들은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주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엔타임 오늘 현장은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그러니까 본 강의에서 다루는 주제와 주장은 해당 주장에 대한 반박에만 초점을 두며 주장 당사자의 신앙, 인격, 신학에 대해서는 판단할 의사가 없습니다. 또한 해당 주장 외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본어에 들어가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보면은 어, 아이들은 무조건 휴거가 되는 그러한 존재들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는 경우가 이렇게 그 유튜브를 보면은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주장이 과연 설득력이 있는 주장인지 아니면은 아, 좀 허구적인 그러한 이제 주장인지 오늘 살펴보는 게 오늘 핵심이라고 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주장을 펼치는 경우는 대부분 환란전 휴거설, 환란전 휴거설 를 가진 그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환란전 휴거설에서 근데 더 나아간 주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만인 구원설, 뭐 모든 만인은 아니지만 이제 부분적 만인 구원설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만인 구원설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보혈, 보혈, 그죠? 그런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 가지고 주님의 이러한 아, 그 하나님께서 마련한 길을, 이렇게 구원의 길을 이렇게 믿음으로 따라가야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인 구원설은 역사적으로나 어떤 성경적으로나 이렇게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살펴볼 아이들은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주장도 부분적인 만인 구원설이라고 볼 수 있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유튜브 등 많이 확산되고 있다. 특별히 이제 보면은 좀 유명한 브랜든 목사라는 이제 분이 있잖아요. 그죠? 이러, 이러한 이제 브랜든 목사라든가 이러한 이제 주장을 펼치고 있다. 아, 그 브랜든 목사는 특별히 십오 세 이하의 그 아이들과 청소년은 이렇게 휴거가 된다, 무조건 휴거된다라는 그러한 주장까지 펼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이렇게 보면은 그 유튜브에 보면은 이렇게 휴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인데 꿈과 환상을, 환상을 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굉장히 놀라웠다. 하지만 십오 세 이하의 아이들은 모두 사라져 버렸다. 그러니까 모두 휴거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주장을 자기가 이제 환상을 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그렇다면 이 부분이 과연 맞는 것인가 우리가 살펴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선의로 본다면 이제 아이들, 청소년 등에 대한 인간적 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해 못할 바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아, 아이들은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그 이러한 이제 주장을 펴는 많은 분들이 또 뭐 악의적으로 그러겠습니까? 이제 선의로, 어떻게 보면 선의로 접근을 하는 거죠. 좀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런데 이, 이러한 이제 주장은 구원론과 휴거론의 관점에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그러한 주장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센터는 그럼 어떠한 입장인가라고 할 때에 이제 이러한 주장은 허구라고, 허구다라고 하는 결론을 가지고 있고, 왜 그러면은 이러한 주장이 허구인가 우리가 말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이러한 주장을 펼치는 자들은 성경 말씀에 근거를 제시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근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의 근거를 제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아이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겠, 여기지 안, 아니하겠느냐 하는 막연한 기대감, 그죠? 혹은 주로 이제 꿈과 환상에 이제 아까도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 꿈과 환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모두 휴거된다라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수준에서 하는 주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그러니까 저기잖아요. 시월 이십팔일 그, 그, 그 휴거설이 있었잖아요. 천구백구십이 년. 이때도 이제 아이들은 다 휴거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러한 주장이 성립하려면은 이러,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노아의 시대에 인류 멸절의 홍수 사건에 있어서 노아와 그 가족들 모두 여덟 명이 방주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덟 명만 구원을 받았죠. 그렇죠. 근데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학자에 따라서는 뭐 십억, 십오억, 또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더 많은 수의 인구가 있을 것으로 추측, 많은 학자들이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 가운데 또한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도 청소년도 존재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때는 또 아이를 굉장히 많이 낳는 적어도 막 일곱 이상을 다 낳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굉장히 아이, 그, 아, 그, 많이 이때 멸절된 사람 가운데 아이들과 청소년 아이들이 더 많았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인구 분포상으로 이렇게 에, 삼각형 그, 그 모양을 이렇게 띄었으니까요. 그죠? 그렇죠. 인구가 아이들이 더 많이 태어나니까 이러한 가운데 많이 이렇게 아이들이 존재했었다. 근데 예고, 그리고 또 예고된 홍수 심판을 고려해서 노아의 아이들, 그 아들들 셈, 야, 야벳, 함은 홍수 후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홍수에 대해서 홍수 심판을 고려해서 또 아이를 낳는 것을 좀 이렇게 미룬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님의 심판, 홍수 심판, 또 마지막 때의 심판을 이런 맞이해서 아이들, 청소년들이 인간적으로 이제 불쌍한 것은 똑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 노아의 때, 그때는 뭐 이렇게 아이들은 불쌍하지 않고 지금은, 지금 아이들은 불쌍해서 휴거, 다 휴거가 되느냐, 이러한 이제 그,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불쌍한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이, 그렇죠. 멸절된다는 상황, 그러한 것은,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그러니까 인간 또 아이들의 생명은 귀한 것이지 특별히 마지막 시대의 아이들이나 청소년이 더 소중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그 아이들은 무조건 휴거가 돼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마지막 때를 이렇게 또 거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주장은 이러한 홍수 사건을 이렇게 볼 때 그 이치에 맞지 않는, 사리에 맞지 않는다라고, 공평성에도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아이들, 청소년들은 죄가 없고 또 때가 그만큼 안 탔기 때문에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주장이 성립하려면 홍수의, 노아의 홍수 사건에서 모든 아이들, 청소년들이 모두 죽은 것에 대해, 멸절당한 것에 대해 합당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설명 없이 무조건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또 죄가 없기 때문에, 또 그만큼 때가 안 탔기 때문에 휴거된다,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주장은 아, 이렇게 설득력을 갖지 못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인류 타락 수준으로 볼 때 오히려 지금의 시대가 이 노아의 홍수 때보다 더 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삐까삐 거의 비슷비슷한 그러한 이제 그 수준에 올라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홍수로 인류를 멸절시키신 하나님과 마지막 때 휴거시킬 하나님은 다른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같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때는 뭐 굉장히 무서운 하나님이고 지금은 뭐 사랑으로만 가득 찬 뭐 어떤 모든 어떤 심판을 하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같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에 아이들이 무조건 휴거설을 아이들의 무조건 휴거설을 뒷받침하는 구절은 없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십오 세 이하의 아이들 청소년은 무조건 휴거된다는 이러한 이제 그 주장까지 펼치는 이제 사람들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이제 언급할 필요조차도 없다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렇죠. 그래서 천국에 우리가 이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린 아이처럼 천진해야 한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뭐 아이들처럼 순수하고 천진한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는 그러한 의미이지, 아이들은 천진함으로 모두 구원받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러한 부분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의미를 잘 정확히 설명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 오히려 모든 인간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제 없다고 이제 성경은 없다고 이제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그렇죠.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면 구속과 구원, 죄를 그 속하, 대속함 받고 그 구원을 얻는다는 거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이렇게 진짜 그런 값없이 이렇게 의롭다 하게 하신다고 하는, 그렇죠. 어떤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그렇죠. 아이들이건 어른이건 이러한 나이에 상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그러한 믿음으로 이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이것이 인간이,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의 은혜를 받지 않고 구원에 이르는 길은 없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구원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또한 요한계시록의 최후의, 이제 최후의 심판에 대한 말씀에, 말씀에서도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대, 모든 하나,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한개혁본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도 분명히 그 기록되어 있듯이 무론대소하고, 그러니까 그, 그 대소를 막론하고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이런 의미죠. 그렇죠. 무론대소하고. 그러니까 개역 개정본에는 큰 자나 작은 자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그러니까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이런 의미죠. 그렇죠. 그리고 또한 엔아이브이나 엔아이브이나 킹 제임스 버전도 great and small 이렇게 small and great처럼 이렇게 작은 자나 큰 자나 작은 자나 큰 자나 작은 자나, 그러니까 무론대소하고 막론하고 막론하고 죽은 자들은 하나님 보좌 앞 그러한 심판석에 서게 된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볼 때에 그렇 그 우리가 볼 때, 그러니까 인간은 위에서 말씀에서도 본 것처럼 행위록과 생명책에 의해서, 이 기준에 의해서 이제 근거에 의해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의 그 행위, 그 다음에 생명책의 어떤 생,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죠. 이러한 부분, 이건 행위록은 각 인간이 한 행위고, 이, 이것의 판단에 의해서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뭐냐라고 하는 거죠. 문제되는 거는 인간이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인간 중 특히 아이들의 아이들은 또 인지 가능성과 그 책임 가능성 부분은 우리가 또 생각을 아니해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두 살, 한두 살짜리 아이들은 뭐 그, 그 말도 못하고 생-, 자기 어떤 그 의사대로 판단을 할 수 없는 그런 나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어른이라 할지라도 정신박약이라든가 어떤 어, 치매에 걸린 뭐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있잖아요. 어떤 인지, 정확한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없는 경우도 있고, 어떤 선천적인 장애로, 그렇죠. 그리고 또 그 책임 가능성, 그 책임 가능성, 인지 가능성은 또 행위를 어떤 판단에 이-, 할 때에 먼저 고려돼야 될 상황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 인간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재판을 하는 데 가운데 있어서 어떤 그 판단을 하잖아요. 이런 가-, 가운데. 근데 이 부분은, 이러한 부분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완전하신 공의와 긍휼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이러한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가장 하나님의 의에 합당한, 그렇죠? 공의와 긍휼에 합당한 그러한 판단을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에 비춰서 이제 어떠한 이제 해결책을 그분은 가지고 계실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러한 그 이 이러한 부분은 그 최후의 심판석에서의 문제이지, 이 마지막 때에 휴거가 된다, 아이들은 휴거가 된다 무조건 하는 그러한 이제 주장은 이런 하나님의 그 계획 스케줄이나 하나님의 어떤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어떤 그 그분이 그 어떤 행하신 바나 여러 가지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성경 말씀을 볼 때도 이러한 이제 주장은 아, 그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어떤 인간적으로 어떤 주장을 할 수는 있으나 하나님의 어떤 그 진리와는 그 어떤 정보와 지식과는 정-, 맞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는 휴거론 부분에 대해서도 매우 문제가 됩니다. 이 아까 방금 우리가 살펴본 구원론뿐만 아니라 휴거론에 있어서의 문제, 즉 휴거의 본질에 대해 대해서 이제 명확하지 않은 인식이 위와 같은 허무맹랑한 주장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즉 인본적이고 감성적 접근으로 휴거의 본질을 흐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휴거의 본질은 그럼 무엇이냐? 휴거의 본질은 첫째 부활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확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죠? 휴거의 본질은 첫째 부활의 과정이다. 그러니까 즉 이 과정이란 어떤 과정이냐? 그러니까 지금의 몸, 지금의 몸, 그러니까 지금의 몸은 어때요? 온전치 못한 육체잖아요. 디엔에이가 파괴가 됐고, 그 다음에 인간의 수명이 이제 아주 많아봤자 뭐 백이십 세 정도까지 되는 한정된 어떤 수명을 가진 그러한 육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아담이 창조된, 처음에 창조될 때는 그 죽음이 이렇게 그 자연사되지 않는, 그렇죠. 그런 상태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인간이 이제 선과 악을 아는 지식의 남, 그 열매를 먹고, 그죠? 선악, 선악과를 먹고, 그죠? 나무 열매를 먹고, 또 이제 그 죄와 사망의 음부의 권세 아래 우리가 이제 지금 환-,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된 거잖아요. 그죠? 또 이렇게 선과 악을 택할, 택하는 그러한 이제 그 책임 가능성 능력이 있는데, 인지 능력을 획득했는데 악을 또 거의 많이 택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 그러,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지금 인류가 지금 오면서 몸이 디엔에이라든가 환경적으로 또, 또 많이 망가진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에, 지금의 몸이 메시아 나라에서 살아갈 몸, 온전한 육체, 그 몸이라는 게 온전한 육체죠. 온전한 육체로 변화하는 과정이 이제 첫째 부활의 과정이고, 첫째 부활의 어떤 순서, 그러니까 먼저는 하늘에서 잠자는 성도들이 온전한 육체를 입고 이제 부활하고 주님과, 주님과 이 물질 세계에 오시고, 그죠? 그래서 메시아 나라가 이 땅에서 물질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 땅에 있던 성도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중에 올라가면서 온전한 육체로 변화체를 입는 것, 그죠? 온전한 육체로 변화하는 것, 변화체를 입는 것, 곧 첫째 부활하는 것, 그런 그 과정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휴거의 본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하여서 첫째 부활이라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 즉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메시아 왕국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해서 부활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복이 있는 존재고 또 거룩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고, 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 불모 심판, 최후의 심판에 있어서 불모 심판에 근원적으로 제외된 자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러한 부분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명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 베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 하리라. 그죠? 그래서 이 첫째 부활하는 거는 첫째 부활, 첫째 부활하는 거는 이제 그리스도와 더불어 메시아 나라에서 왕노릇하기 위해서 첫째 부활한다. 이 첫째 부활하는 자들은 참으로 복이 있고 거룩한 자들이다. 사마 둘째 사망이 들어가지 않는다. 불못의 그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기에 하기 위해서 이제 이 그 온전한 육체로 첫째 부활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러한 가운데 아이들이 이제 휴거된다는 건 뭐예요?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이러한 축복과 권세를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그러한 이제 그 권세, 권세, 제사장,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그, 그 메시아 나라에서 더불어 왕노릇한다. 근데 아이들이 어떤, 어떤 믿음과 어떤 그러한 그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그 구원, 그 받은 자가 아닌 모든 아이들이 다 무조건 휴거된다라고 하는 주장이 이 위에 말씀에 보면은 얼마나 황당한 주장이냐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엄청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어떠한 그 휴거의 본질에 대해서 잘 인식이 이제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주장에 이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건 청소년이건 어른이건 나이에 상관없이, 그렇죠. 나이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일 때 첫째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러한 이제 그, 그, 그 부활의, 첫째 부활의 그 엄청난 그러한 저기를 알아야 되겠죠. 본, 그 어떤 그 특, 특징과 본질을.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전지전능한 분이시다. 그리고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불의에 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와 다르게 요즘 우려되는 점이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무조건적인 사랑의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그러한 사상이 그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매우 우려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도 하지 않고 무조건 다 이렇게 구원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어떤 지옥, 지옥도 없고 막 이렇게 이러한 주장까지 펼치고 있죠. 매우 우려되는 인본주의적 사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하심에 있어서 그분의 완전하신 심판을 하실 것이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떤 걱정하거나 우려, 우려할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농담으로 연예인이나 재벌의 어떤 경제적 상황은 뭐 걱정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농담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진짜 뭐 진짜 우리가 우려하지 않을 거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완전하신 공의와 완전하신 사랑과 어떤 인간의 행위와 또 생명책으로 예, 그 행위록과 생명책으로 인해서 인간을 완전하게 심판하실 것이고, 아까 얘기한 어떤 인지 가능성, 책임 가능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고려를 통해서 이렇게 그분의 심판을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렇죠. 어설픈 우리가 인본주의적이고 감성적인 이러한 주장과 접근은 오히려 잘못된 길로 사람들을 이끌 수 있다. 이것이 인간의 이제 구원에 있어서 잘못된 정보와 지식을 주는 것이라고 하면은 매우 또 심각한 사항일, 사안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이런 걸 주장하는 분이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렇게 불쌍히 여기고 또 인본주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 어떻게 선의로 그렇게 주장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건 매우 그 심각한 사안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볼 때에 그 하나님의 그 저기죠. 그 잘못된 지-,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지식을 잘못 전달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우리가 같이 또 생각해 볼 거는 이제 특별히 아이와 청소년들의 부모님과 보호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한 교육과 훈육에 이 마지막 때에 상당히 힘써야 됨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다니엘과 같은 그 어린 시절에도 믿음을 이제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로, 그 다음에 아이들과 청소년으로 이렇게 훈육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